어서오세요. 선발 라인업 왜 그러죠? 아, 근데 우리 그 인사말인가요 혹시? <laughs> 포치 아직 지지하냐고요? 예, 아직 잘리기 전까진 지지합니다. 왜? 이겨야 될 거 아닙니까? 또 마두에케 또 괜찮으니까 또 마두에케 갖다 쓴 거 봐. 근데 왜 코리는 굳이 풀백으로 쓰는지 알다가도 모르겠죠. 마트센은 훈련 때 진짜 못하나 봐. 길크리스트 쓰는데도 마트센은 안 쓰잖아요. 야, 근데 경기장 진짜 조그마다. 여기도 증축하기는 힘들겠네. 야, 완전 주택가에 콕 박혀있네 여기도.
지금 보니깐 우리 후보 자원 보니깐 리그 일 위 팀보다 후보 자원이 좋네.
하, 반대로 선발 라인업을 봐 그럼. 경기 시작. 야, 이거 근데 이거 화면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경기 시작했습니다. 네, 끊어낼 거예요. 브로야. 잭슨. 아. <laughs> 브로야는 이러고 경기하는 것 같고 잭슨은 공 잡으면 왜 당황하는 거 같냐? 오, 어이, 아니 공이 왜 나한테 와? 아이 뭐야? <laughs> 자, 파머, 아유, 아유 속도가 좀, 어, 아우 좀 시원하게 질렀으면 좋겠다. 목이 아직도 안 나가지고. 아이. 잭슨 업사이드 아닌가요? 잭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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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로컬 스티븐 지라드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나이스 컷. 파머, 파머, 와!
파머 이적 당시에는 첼시 없냐 했는데 첼시 입장에선 안 샀으면 큰일 날 뻔.
파머, 씨. 야, 쉽게 간다, 쉽게 간다. 어. 야, 근데 이건 너무 잘못 걷어냈네요. 이야, 이야, 이게 왜 파울이야? 에이, 이게 왜 파울이야? 안 단, 잠깐만. 혹시 또 모르니까. 아, 에이, 이 정도, 에이. 아, 바클리? 설마. 와, 그리, 야, 이거 시나리오 너무 좋다 그랬는데, 야, 날카로웠다. 근데 왜 이렇게 밀리냐, 진짜. 십오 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두들겨 맞네, 그냥. 이러다 먹히는데. 이게 한쪽 구석탱이로만 몰아넣으면은 다 되잖아요, 첼시는. 그러니까 반대 전환이 없으니까, 구단 자체가. 저러고 바로 롱패스 뿌려주고 그렇잖아요. 지금 페트로비치도 그렇고. 그럼 이제 소유권 가져올 수 있고 이런데 뭐, 예. 좋아요. 파머? 마두에케? 자, 마두에케! 와우! 봐봐, 반대 전환하니까 나오잖아. 봐봐요. 지금 방금 얘기했죠. 반대 전환하니까 되잖아요. 코릴이 가운데 넣어주고 파머가 반대 전환하니까 이, 이, 이러면 골이 나오니까 파, 그러니까 마두에케 공간이 나잖아요. 아, 나이스. 헤더! 아이고, 야, 그렇게 걸리냐. 아이, 오, 야, 아, 아, 아유. 혀는 왜 나온 건가요? 아니, 뭐라도 나와야지. 골이 안 나오니까 혀라도 나와야지 뭐. 오, 잭슨 턴 좋았어? <laughs> <laughs> 방금 봤어요? 잭슨이 턴 딱 돈 다음에 어? 어? 이게 왜? <laughs> 아니 잭슨 넘어지는 게 귀여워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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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드로잉 파울은 좀, 좀, 하... 아니, 그런 거면 들고 가서 골대에다 집어넣어. <laughs> 움직이면서 할 거면. 잭슨. 아, 난 잭슨 다른 거보다 이게 너무 화나지 않아요? 아니, 공을 잡으면 <laughs> 이거 하는 거야. 뭔지 알죠? 그러니까 잭슨 처음 공 받았을 때 공 받으면 이거 하는 거 있거든? 아니, 이것만, 이것만 줄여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줄 것 같은데, 아, 이걸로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어. 아, 이게 좀 아쉬워요. 잭슨한테 아쉬워서 그래. 어쨌든 우리 주전으로 나오잖아. 아니, 아, 나, 아, 우리 두 공격수 너무 귀엽네. 어떡하면 좋지? <laughs> 아, 난 그게, 그게 이건 진짜 단순히 웃겨서 그런데 스로인 반칙할 때 이렇게 <laughs> 이러는데 진짜 하기 싫은 것 같아. <laughs> 맞아. 저는 왜 잭슨이 싫지 않지? 그냥 경기를 못해서 화나는 건 있어도 뭐 막 미운 캐릭터는 또 아닌 것 같아.
채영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보면. 부상 아니야?
백만 원 주면 잭슨 입술에 뽀뽀 가능?
아이, 그 할짝도 됨. <laughs> 야, 구스토가 올라가면은 갤러거가 뒤를 받치는. 갤러거는 근데 뭐 하는 일이 너무 많지 않나? 그러면서 또 갤러거 공격하고 있잖아. 코너킥도 올리네 갤러거가. <laughs> 자, 길게 빼줍니다. 누구죠? 브로야. 업사이드 아닌가요? 브로야. 동료를 봐야죠. 아니, 동료를 봐야지. 아유. 아니, 그거 너 못 뚫잖아. 그러면 패스로 뚫어야지. 뭘 자꾸 그걸 한 명을 제껴보려 그래. 제끼지도 못하더만 아까부터. <laughs> 어, 이거 반칙 좋습니다. <laughs> 근데 너무 가슴 아프게 날아가지 않았어요, 잭슨? <laughs> 잭슨. 아니, 굳이 그렇게 날아가야 돼? 자, 은쿤쿠가 브로야랑 교체네요. 그럼 은쿤쿠를 톱으로 세우는 건가? 이렇게? 어, 이거, 이거, 이거 전개 좋다. 조심. 어, 아, 아, 와, 와. 어, 썰렸다. 순간적으로 측면이 한번 털렸어요. 오, 이거 패스 너무 좋았다. 아, 바클리가 한 거야? 우와, 씨. 바 선생 또 옛날에 길모하고 같이 나왔던 리버풀전 측신 모드 하네, 또 이 형. 자, 잭슨. 잭슨. 왔다. 파머. 아, 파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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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잭슨 해냈어. 거봐, 잭슨 할 수 있다니까. 이건 잭슨이 했어. 우리 잭슨이 해냈어. 우리 잭슨이 해냈어. 와, 파머 좋다. 그리고 맨시티 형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정, 정말 저 소인, 소인이 첼시를 대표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대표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제 교체를 좀 들어가야겠다. 그죠? 애들이 좀 지쳤어 지금. 너무 뚫려 지금. 뭐 길크리스트든 마트센이든 던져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아 형님 요때쯤 잠그는 거 잘하시잖아요. 잠그는 것도 안 해 왜 오늘은 또. 야 이거 봐. 빨리 잠그자니까. 아 결국엔 클린 시트가 안 되네. 아 설마 마트센 마두에케랑 교체하는 거 아니죠? 그렇지 엔조. 좋아요. 마두에케 오늘 고생 많았고요. 우와 아, 제발. 와 아니 막판에 너무 흔들려. 정신 차려야 돼. 야 이것도 한 명한테만 제대로 걸렸으면 들어갔겠다. 못 잠그면 집어라도 넣어야 되는데. 아 여기 위치 좋다 씨. 와 막은 거야? 막은 거야? 골대 맞은 거 아니지? 아 페트로비치가 막았어. 와 미쳤다 미쳤어. 와, 와 페트로비치 맞고 골대 맞았어요. 와. 아 뭐하냐. 아, 큰일났다. 야 이번 것도 막았는데 뭐하냐. 뭐해. 아니 빨리 교체를 하고 묶든가 이래야지. 묶는 것도 아니고 공격하는 것도 아니고 뭐하는 거야 이게. 왜 이렇게 험난하게 가는 거야. 자 길크리스트 준비하네요. 자 파머가 빠지네요. 우리 거? 그렇지. 와 잭슨 막, 막판에 좋았어 잭슨. 어 잭슨 막판에 너무 좋았다 방금 거. 우리 스로인까지 만들어낸 거잖아요. 와 이렇게 이길 건가 이게. 와 어 짜증나. 아니 오늘 경기야말로 진짜 마트센 넣었어야 돼. 아니 길크리스트 풀백의 구스토 왼쪽은 왜 이렇게 하는 거지?
형들 이월 사일 안크님하고 함께하는.
저번에 그 뭐야 브라이튼하고 할 때 미토마한테 마, 마트센 붙이니까 됐잖아. 요번에도 타이트 총한테 그냥 붙이면 되겠구만. 그래도 길크리스트는 빨리 잘 넣었으면. 아 길크리스트가 이쪽이라는 거지. 구스토가 이쪽이라는 거죠. 구스토 이쪽으로 가고 길크리스트 나오니까 그나마 좀 낫더라. 진작에 이렇게 하든가 그럼.
경기 안 보고 얀크님 후기 보러 왔는데 화나신 듯 서 있어서 당황 크크크크크. 또 무슨 일이 있었나요? 또 포치 욕하면 되나요?
삼 대 영인데 이렇게 됐다니까요. 파머 표정 봤어요? 에이 지랄하지 마. 에이 설마 내가 두 골 한 도움인데 지랄하지 마. <laughs> 약간 봤어요? 파머 표정? 파머 표정 봤어? 아 그리고 그리고 우리 잭슨 형님, 잭슨 형님 오늘 막판에 수비와 스로인.
제인가요 포치 제발 나가 씨발 퍽 포치.
아이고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자주 일어나네요 형님. <laughs> 아 그리고 페트로비치 형님, 야, 그 손 맞고 골대 맞은 건 기가 막혔다. 그거 아니었으면 비겼어. 솔직히 오늘 거는 방심한 거 맞지. 삼 대 영이니까 그냥 에휴 그냥 뭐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가자 하다 이 대 영, 삼 대 이 되자마자 길크리스트 집어넣은 거 아니에요. 에휴 그런 게 어딨어. 삼 대 영이라도 삼 대 삼 될 수 있는 게 축구지. 원래 정상적인 보드진이면 오늘 경기 보고도 자른다. 이겼지만 억까 같죠? 텐하흐하고 에디, 에디하우도 경질설 돌거든요. 이거보다 성적 잘 나와요. 텐하흐가 아직도 우리 위인 거 아십니까? 우리보다 한 단계 위고 맨유는 칠 위야. 근데도 이 사람들도 경질설이 돈다고요. 경기력 때문에. 오늘 경기만 봐도 경기력으로도 잘릴만해. 그러니까 첼시 팬들 억까한다 억까한다 그러는데 오늘 경기를 보라니까. 만약에 본인들이 응원하는 팀이 그러고 있었으면 아주 샷건으로 키보드고 뭐고 다 때려부셨을걸? 와, 진짜 길크리스트 들어가고 득점 딱 안 나오는, 실점 안 나오는 거 보고 소름 끼쳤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 보고 있는 게 아니라니까. 딱 멈추잖아요. 그때라도 교체를 안 했으면 우리 삼 대 영, 사 대 영 났다니까요. 그마저도 페트로비치가 막아줬으니까 그냥 거기까지 버틴 거지. 이거는 그러니까 너 그럼 네가 뭐, 뭐 전문가냐? 그러니까 전문가 아닌 나도 아는 걸 왜 모르시냐고요. <laughs> 그럼 되려 물어보겠습니다. 전문가도 아닌 나도 아는 걸. 그래갖고 됐어 안 됐어? 됐잖아. 아니 지금 누가 봐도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고 있고 내려앉지도 못하고 있으면 수비수를 넣어야지. 아, 그 안, 난 또 안 넣으면 몰라. 안크야 지랄마. 나 사 대 이 만들 건데. 그래갖고 사 대 이를 만든 것도 아니야. 결국엔 자기도 밑, 센, 뭐야, 센터백 집어넣었어. 자기도 결국엔. 야, 근데 파머는 반대 전환이나 이런 게 그러니까 스탯 양산을 잘할 수밖에. 킥력 있지, 양발 잘 쓰지. 물론 뭐 왼발을 좀 더 잘 쓰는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브라이튼전이 저도 조마조마했죠.
아니 은쿤쿠 토벤조 고...
거긴 한 명이 없으니까. 근데 이거는 조마조마하지 않아도 될 걸 이러니.
어, 나 포체티노인데 산체스 부상 복귀하면 페트로비치 벤치로 내릴 거고 마두에케 마트센 애들 부상으로 눕기 전까지 뒤져도 안 쓸 거고 엔조 이선에 박을 예정이고 교체도 족같이 할 예정이야.
그래, 그럴 예정인 것 같아. <laughs> 말 안 해줘도 알아. 그럴 예정인 거. 다음 경기도 이렇게 할 거잖아요. 이렇게 자기 팀 선수대에서 모르는 감독도 처음입니다.
안크님 진짜 그냥 궁금해서 그러는데 아직도 포치맘이신가요?
에, 포치맘이에요. 계모라서 그러지 포치맘이긴 합니다. 어, 어떻게 우리 감독이 포치야. 안 잘리잖아. 오늘 심지어 이 연승이야. 이겼어. 그래도 와, 팔 승 사 무 팔 패 황금 밸런스 맞추고 넘어간다 새로. 와, 이거 일부러 맞춘 거지? 그래도 오늘이 한 석 달 동안 경기 본 것 중에 반대 전환이 가장 잘 됐습니다. 왼쪽에서 코릴하고 잭슨이 잘 맞았고요. 특히 코릴이 반대 전환, 그러니까 잭슨하고 풀어나오면서 반대 전환하는 거, 마두에케는 어차피 안으로 파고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파머가 반대 전환을 받아서 반대로 넘겨주는 것까지 근래에 본 것 중에 반대 전환은 제일 좋았습니다. 원래 스, 여기 스털링 나오면 스, 스털링이 뚜는 일변도였거든요. 그냥 그거 하나. 오늘 긍정적인 면이 몇 개 있어요. 물론 웃긴 건 이게 웃기려고 몇 마디 했지만 긍정적인 면, 은쿤쿠, 아 은쿤쿠란다. 브로야가 긍정적인 부분이 별로 없었어요. 시야가 너무 좁아. 아니 뭐 왜 이러지 도대체? 아니 동료를 확인을 저 아니 그럼 공 받기 전에 확인하든지 동료가 어디 있는지. 이제부터 반대 전환 많이 쓸 것 같아. 반대 전환은 오늘로 재미 많이 봤잖아. 그러니까 원래 포체티노가 전 경기에 재미 본 거 그냥 거의 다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코릴이나 쿠, 쿠쿠렐라를 이용해서 중앙으로 공을 집어넣은 다음에 파머나 은쿤쿠를 엔조를 이용해서 반대로 전환하는 거 계속 쓸 것 같습니다. 아니요, 본인이 지시하지 않아도 써요. 오늘 마두에케는 뭐 솔직히 피케이 마두에케 설마 피케이 유도 지시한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래도 마두에케 선발로 쓰잖아요. 그것처럼 괜찮은 건 계속 쓰더라고요. 근데 후반 막판에는 진짜 우리는 헤더 전술밖에 없는 거야? 왜 이렇게 헤더만 따게 하려고 그러지? 아니 은쿤쿠를 세워놓고 헤더를 따게 한다는 게 이게 맞아? 그리고 여러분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은쿤쿠 짜증내요. 그러니까 뭔지는 모르겠는데 알 것 같아. 아니 자꾸 왜 대가리로 주냐 이거죠. <laughs> 아니 축구인데 왜 발로 안 주냐 이거지. 그래 은쿤쿠 화냈었어요. 아 그래도 한 해 또 이렇게 끝났다. 그러게 이게 첼시의 한 해 마지막 경기네요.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저녁에 뵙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고생 정말 많았습니다. 어쨌든 아슬아슬하게 이겼네요. 어쨌든 연승이야. 음, 일 년 동안은 우리 연승 깨지지 않습니다. <laughs>